할렐루야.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박수 치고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4장 봅시다. 누가복음 4장 42절에서 마지막 절 44절까지 봅시다. 42절에서 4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날이 밝으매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지 못하게 만류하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곳에서 전도하시더라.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의 말씀으로 기도와 전도. 기도와 전도. 한번 읽어보세요.
기도와 전도.
우리 예수님은 이 전도에 대한 사명을 가지고 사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 43절에 보면은 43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 하리니 나는 이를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우리 예수님은 전도하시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았다. 물론 그 전도의 내용이 그것도 재미있죠. 예수님의 전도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 복음.
예수님의 전도하는 내용이 뭐예요? 그럼 복음이에요. 복음. 자기를 전하는 거예요. 누구를 전하는 거다?
자기를.
자기 자랑하는 자기 자랑. 그래서 예수님의 전도, 이걸 우리말로 표현하면 이게 소위 말하는 자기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전도.
자기를 전하는 거죠. 복음이 뭐예요?
예수님의
복음이 예수잖아요. 복음이 예수. 근데 우리 김성남 선생님도 복음도 안 해.
와.
<laughs> 박수.
잘하셨어요.
많이 컸다. 세상에.
그 예수님이 전도한 내용이 복음이고 복음의 내용이 자기 자신 이야기입니다. 예수 이야기잖아요. 그걸 전하는 걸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래도 이 복음을 전하시면서 항상 예수님께서 빼먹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 다시 기도.
기도.
예수님의 사역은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첫째는 기도로 뭐하여? 시작하여. 기도로 시작하여 뭐로 맞춰라?
기도.
기도로 맞춰라. 한번 읽어봐요. 시작.
기도로
시작하여 기도로 마쳐라. 이게 예수님의 사역의 가장 근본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42절 한번 봐봐요. 42절 시작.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잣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지 못하게 만류하러 하시네. 날이 밝음에, 날이 뭐함에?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어디로 가셨다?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 뭐하러 가셨어요?
기도.
기도하러 가신 거죠. 예수님께서 새벽 미매에 일어나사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시더라. 마가복음 1장 35절에도 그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침에 일어나서 뭐하러 가셨다? 기도하러 가셨다. 이게 사실은 알고 보면 새벽 기도죠. 새벽 기도. 바로 새벽 기도.
새벽 기도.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아이고, 새벽 기도 이거 어느 놈이 만들어가지고 말이에요. 누가 만들었어요?
예수님.
그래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새벽 기도를 예수님 만들었는데 그걸 갖다가 막 어느 놈이 새벽 기도 만들어가지고 목사를 이렇게 괴롭히냐고 막. 나 그런 소리 내가 직접 들었어요. 옛날에 그 대학 다니고 대학원 이럴 때 보면 이 새벽 기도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이 새벽 기도가 사실은 누가 만든 거라고? 예수님이 만든 거예요. 예수님. 네? 예수님이 새벽에 일어나서 그야말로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뭐부터 시작해요? 기도부터 시작하시고, 또 전도하러 나가기 전에 뭐부터 하신다고?
기도.
기도부터 하시는 그런 것을 보게 되죠. 누가복음 5장 16절 한번 보세요. 그 뒤에 5장 16절.
5장 16절 한번 읽어봐. 시작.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며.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며.
여기도 보니까 뭔 똑같은 단어가 나오죠. 뭔 단어예요?
한적한
한적한 곳. 따라 한적한 곳.
한적한
여기도 역시 뭐하러 갔습니까?
기도.
근데 이거는 시간이 어떻게 돼요? 네, 그렇죠. 일 마치고. 따라 일 마치고.
일 마치고.
지금 다 마치고 이제 그야말로 저녁이죠. 저녁. 이제 오후 시간. 일 마치는 시간에도 역시 어디로 가셨다? 한적한 곳으로 가셨다. 아침에 일어나서도 한적한 곳. 저녁에 집에 가면서도 한적한 곳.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야말로 하루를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모든 사역, 모든 생애가 다 그렇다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쭉 읽어볼 수가 있어요. 옆 사람 쳐다봐요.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칩시다. 인사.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칩시다.
어떻게 하자고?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쳐요. 그게 우리 사람 사는 비결입니다. 할렐루야. 아니, 예수님이 그렇게 사시는데 우리가 뭐 잘났다고? 어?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잖아요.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신 줄로 믿습니다. 뭐 예수님을 본받자, 예수님을 닮자 그러면서 이것부터 닮아야 돼. 뭐부터 닮아야 돼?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마친다. 할렐루야. 네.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마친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을 쭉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는데 누가복음 3장 21절. 누가복음 3장 21절. 21절 읽어봐요. 시작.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뭐 하실 때 기도하셨어요? 세례 받으실 때 뭐 하셨다? 기도하셨다. 예수님은 세례 받으실 때도 기도하셨다. 누가복음 6장 12절. 누가복음 6장 12절. 6장 12절 시작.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13절에 뭐가 나와요? 읽어봐. 시작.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뭐 하기 전에?
제자 선택하기 전에 뭐부터 하셨다?
기도하시고.
밤새도록. 밤새도록 뭐 하셨어요?
기도하시고.
기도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 선택하기 전에도 밤이 맞도록 밤새도록 기도하셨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마태복음 11장 25절. 마태복음 11장 25절. 마태복음 11장 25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이거 쭉 보면 이게 기도문이거든요. 따라해 기도문.
기도문.
누구 기도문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기도문인데 예수님은 기쁘고 즐거울 때도 뭐 하셨다?
기도.
기도하셨다. 지금 상당히 지금 기쁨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잖아요. 예수님은 기쁘고 즐거울 때도 뭐 하셨다고요?
기도.
기도하셨다. 우리는 기쁘고 즐거울 때 뭐예요? 외식하러 가잖아요. 외식하러. 네?
그것도 저희가 말씀 듣지.
뭐라고요?
말씀 듣고 있잖아요.
아, 기쁘고 즐거울 때 말씀 듣고 있어요. 할렐루야. 아이고야. 이거 예수님보다 더한 사람이 있네. <laughs> 기쁘고 즐거울 때도 기도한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14장 19절. 마태복음 14장 19절. 14장 19절요. 남 읽어봐요. 시작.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이적을 행하실 때, 뭐 할 때? 이적을 행하실 때도 뭐 하셨다? 기도하셨다. 이것도 기도문이잖아요. 네? 하늘에 우러러 축사하시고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마가복음 14장 32절. 마가복음 14장 32절. 마가복음 14장 32절.
32절. 네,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들이
그들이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뭐 할 때요 이때가?
기도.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거죠. 그래 십자가 지실 때도 뭐하고 십자가 지셨어요? 기도하시고 십자가 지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한 절 더, 누가복음 23장 34절. 누가복음 23장 34절. 누가복음 23장 34절. 누가복음 23장 34절. 34절요? 빨리 찾아요. 목사님 볼 생각하지 말고. 누가복음 23장 34절. 자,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용서하실 때도 뭐로 용서하시는 거예요? 기도로 용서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서 원수들을 용서하실 때도 뭐 하셨다? 기도하셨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마태복음 27장 46절. 마태복음 27장 46절. 마태복음 27장 46절. 마태복음 27장 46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시는 뜻이. 그러니까 이건 운명하실 때죠. 뭐 하실 때? 운명하실 때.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을 보면 뭐든지 뭐부터 시작합니까?
기도.
하여튼 뭘 하든지 간에 예수님은 기도로 시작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사람 쳐다봐요. 나는 뭘 하든지 기도부터 할 긴데 니는 왜 할 끼고요? 시작.
나는 뭘 하든지 기도로 시작할 건데 세상에.
니는 왜 안 갑니까?
기도한다.
기도한답니까? <laughs> 할렐루야. 뭘 하든지 뭐부터 해야 돼? 기도해야 돼. 기도. 응? 기도가 1번이야. 기도가 1번.
아멘.
뭐 막 이거 막 머리 굴린다고 샀는데 장깨 부리면 안 돼. 장깨 부리지 말자.
장깨 부리지.
장깨 부리면 안 돼. 뭐부터 해야 돼?
기도.
기도부터 해야 돼. 기도부터. 기도가 1번이에요. 기도부터 하고 나면은 내가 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일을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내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삶을 살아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리는 게 우리 인생에도 큰 복이 되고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우리 마가복음 9장 29절 한번 찾아봐요. 마가복음 9장 29절. 마가복음 9장 29절.
예.
마가복음 9장 29절 읽어봐요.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더라. 뭐 외에는?
기도 외에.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 지금 귀신 들려서 간질병 앓고 있는 아이를 치료하는 장면인데 이 제자들이 그걸 못 고쳤어요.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잖아요. 제자들이 쪽 팔려가지고 억 팔려가지고 자기들도 고쳐야 되는데 못 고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조용히 묻습니다. 아, 예수님, 뭐 우리는 못 고칩니까? 그때 하신 말씀. 기도 외에는, 기도 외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뭐 외에는? 다음에 기도.
기도.
기도 외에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뭘 하든지 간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로 쇼부를 봐야 돼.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끝을 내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몸은 비록 땅에 있지만 이 의식, 우리 영은 항상 하늘에 두고 살아야 돼. 그게 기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대화하자. 기도가 뭐라고요?
하나님과 대화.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 예수님도 항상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또 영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항상 하늘을 향해 자신의 기도의 문을 활짝 열어놓았어요. 할렐루야.
우리도 기도의 문을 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문을 딱 열어놓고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오늘 또 하루 시작하는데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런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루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루 문 닫고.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뭘 해야 돼?
기도.
요한복음 15장 7절 한 절만 더 찾아. 요한복음 15장 7절. 요한복음 15장 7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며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무엇이든지 어떻게 하라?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믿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구하면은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인간은 하나님 앞에 하늘을 향해 기도의 문이 열리고 기도의 줄을 잡고 살아야 돼요. 다시 기도의 문을 열어라.
기도의 문을
기도의 줄을 잡아라.
기도의 줄을
무슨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기도부터 하고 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다른 거 하면은 안 되죠. 다른 거부터 하면 안 되고 항상 뭐부터 시작하라? 기도부터 시작하라. 그래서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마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